라는 제목으로 신명기 5장 16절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주위에 계신 성도님들과 축복의 인사를 나누겠습니다. 참 행복해 보이십니다. 세상을 행복하게 만드는 해피바이러스가 됩시다. 오늘은 어버이 주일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다시 보면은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한 대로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리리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중심으로 237 전도를 위한 자녀의 도리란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기독교가 우리나라에 처음 들어왔을 때 가장 많은 오해를 받은 것이 기독교는 조상들의 제사를 드리지 않는 불효막심한 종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이 짐승과 다른 것은 부모님과 어른들을 공경할 줄 아는 것인데 기독교가 중심이 되어 있는 서양 문화를 보면은 부모님과 어른들을 공경할 줄 모른다는 것입니다. 왜 이런 오해와 비난을 받는 것인지 우리의 삶을 돌아보아야 할 줄 압니다. 왜냐하면은 사람들이 오해와 비난을 받으면은 237 전도를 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237 전도를 위한 자녀의 도리란 말씀을 주신 줄 믿습니다. 237 전도를 위한 자녀의 도리는 무엇입니까? 첫째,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부모를 공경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부모님을 잘 섬기며 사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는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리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잠언 23장 22절에 너를 낳은 아비에게 청종하고 네 늙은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말지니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부모를 공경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공손한 마음으로 존경하며 섬기는 것입니다. 부모님의 생각과 마음을 존중하고 부모님의 마음을 아프시게 하지 않고 평안하고 기쁘게 해드려야 될 줄 믿습니다. 둘째, 하나님 말씀을 따라 부모님께 순종하는 것입니다. 237 전도를 위해 해야 할 두 번째 자녀의 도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살듯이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에베소 6장 1절에 보면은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사무엘상 15장 22절에 보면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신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순종이란 자신과 의견이 달라도 부모님의 말씀에 대꾸하지 않고 따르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부모님께 대표적인 순종을 한 사람이 바로 이삭입니다. 하나님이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에게 독자 이삭을 모리아산에서 번제로 드리라고 했습니다. 번제는 각을 떠서 피를 흘려서 드리는 제사를 말하죠. 창세기 22장 9절에 10절에 보면은 이에 아브라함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나무를 버려놓고 그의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 나무 위에 놓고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 하니라고 했습니다. 이삭은 어린 나이에 아버지 아브라함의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께 제물을 드렸습니다. 지금 자신을 잡아서 하나님께 드리려고 하는데도 순종했잖아요. 그렇죠? 부모님의 말씀을 거역하지 않고 순종한 이삭이 받은 축복은 시대적인 축복입니다. 창세기 22장 17절 28절에 보면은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하셨다 하니라고 했습니다. 셋째, 부모님의 마음을 즐겁고 기쁘시게 해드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 번째 237 전도를 위해서 자녀가 해야 될 도리는 잠언 23장 25절에 보면은 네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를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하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잠언 10장 1절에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를 기쁘게 하거니와 미련한 아들은 어미의 근심이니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부모님의 마음을 즐겁고 기쁘시게 해드리는 길은 모든 일에 부모에게 순종하는 것입니다. 골로새서 3장 2절에 보면은 자녀들아 모든 일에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기쁘게 하는 것이냐고 했습니다. 부모님이 자녀들을 칭찬할 때도 있지만은 때로는 책망을 할 때도 있습니다. 그것은 자녀들이 잘 되라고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런 생각을 해야 되죠. 그래서 우리 자녀들은 부모님의 사정을 잘 살피고 섬기며 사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삶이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237 전도를 위한 자녀의 도리를 잘 하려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첫째, 하나님께서 부모를 공경하고 순종하도록 하신 이유를 알아야 합니다. 2, 37 전도를 위해 자녀의 도리를 잘하려면은 어떻게 하면 되느냐면은요, 부모님을 순종하며 사는 것은 성도의 의무사항이 아니라 하나님이 부모님께 순종하고 공경하는 자에게 축복을 주시기 위한 것임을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광야에서 주신 십계명에 보면은 출애굽기 2장 12절에 뭐라고 했습니까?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명령을 지켜 행하면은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고 했습니다. 신명기 28장 1절에 보면은 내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여 하나님의 명령과 규례를 지켜 행하지 않으면은 재앙과 저주가 임하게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신명기 28장 15절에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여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과 규례를 지켜 행하지 아니하면 이 모든 저주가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를 것이라고 했습니다. 둘째, 인생의 근본 문제를 바르게 알고 예수 그리스도로 새롭게 거듭나야 됩니다. 인간의 모든 문제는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우리의 생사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과 그 하나님 말씀을 불순종하면서 시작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면은 인생의 모든 문제는 끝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9장 30절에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위에서 뭐라고 했습니까? 다 이루었다고 선언하셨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믿는 거죠. 그렇죠?
아멘.
그래야 인생의 모든 문제가 끝나는 겁니다. 인생의 근본 문제는 하나님을 모르고 자기 중심으로 사는 것이고 물질 중심과 성공 중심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 모르면은 다 이 속에 살아가는 거 아닙니까? 자기 중심의 삶으로 각인된 것이 그리스도로 이제 바뀌게 되는 거죠. 그리고 물질 중심의 삶에 뿌리 내린 것이 하나님 나라로 바뀌게 되고 성공 중심으로 체질된 것이 어떻게 바뀌게 됩니까? 오직 성령 충만의 능력으로 증인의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부모님을 공경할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나 중심, 물질 중심, 성공 중심의 삶을 살아서는 부모님을 공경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받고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 땅까지 이르러 내 증인되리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면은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그래서 인생의 근본 문제가 해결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그리스도는 뭡니까? 참 선지자로서 하나님 만나는 유일한 길이에요. 하나님 만날 수 있는 길이 없죠. 그리스도가 아니면 절대 못 만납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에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는 참제사장으로서 재앙과 저주에서 해방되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마가복음 10장 45절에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라고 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재앙과 저주 가운데 빠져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여기서 빠져나오는 길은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그리스도는 사망으로서 사탄의 권세에서 해방받는 길입니다. 요한 3장 8절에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를 멸하라 하심이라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는 인생 모든 문제의 완전한 해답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는 완전하고 충분하며 모든 것이 되어야 되는 거죠. 그래야만이 그리스도가 우리의 삶의 오직이 됩니다. 다른 것이 오직이 되면 안 되죠. 그리스도가 오직이 돼야 돼요. 셋째, 가정에서 가족이 함께 정시예배 축복을 누리며 말씀 포럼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정시예배는 받은 말씀을 순종하려는 마음으로 집중해서 듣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8장 19절에 보면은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고 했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주여 순종하겠으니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라고 기도한 후에 강단의 말씀을 집중해서 들으면은 예배 시간에 듣지 못한 하나님의 그 음성이 들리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우리가 정시예배를 드리는 겁니다. 강단의 메시지를 조용한 시간에 들으면서 하나님이 주신 언약의 말씀을 붙잡으면 뭡니까? 말씀 성취의 축복을 누리게 되고 미션의 말씀을 붙잡고 실천하면은 전도가 되어집니다. 그리고 비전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여서 응답의 축복을 누리는 것이지요. 그리고 말씀 포럼은 무엇입니까? 정시예배 시간에 자신이 붙잡은 언약과 미션과 비전을 함께 나누는 거죠. 우리 가족들과 함께, 또 성도들이 함께 나누는 겁니다.
이 말씀 포럼은 뭡니까? 하나님이 예배 시간에 나에게 지금 필요한 말씀을 얘기하는 게 아니죠. 그렇죠? 뭘 말합니까? 하나님이 예배 시간에 주시는 말씀을 내가 정확하게 붙잡는 거죠. 그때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위대한 축복을 누립니다. 그리고 집에서는 뭡니까? 가족들과 함께 강단에서 받은 말씀을 서로 포럼할 때 뭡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는 그 임마누엘의 축복을 누리는 거죠. 그러니까 가정이 행복할 수밖에 없잖아요. 화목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성도들이 일터에서 일을 하면서 원네스의 축복을 누리면서 하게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12장 1절에 보면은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이 가정에서 자녀들과 함께 강단의 말씀을 듣는 게 정시예배의 축복을 누리고 말씀 포럼이 되면 어떻게 됩니까? 부모님을 위한 자녀의 도리는 저절로 이제 되어지는 거죠. 그렇죠? 이 응답이 오는 거예요. 우리가 이 정시예배 강단 말씀을 같이 듣고 이렇게만 해도요, 가정 분위기가 바뀐다는 말이죠. 말하자면. 그러면 그거보다 더 좋은 게 어디 있습니까? 그렇죠? 분명히 바뀐다니까요. 바뀌게 돼 있어요. 결론입니다. 237 전도를 위한 자녀의 도리를 잘하면 어떻게 됩니까? 첫째, 부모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축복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부모님을 공경하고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부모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삶을 살게 되면은 부모님에게 인정을 받고 또 사랑을 받는 사람이 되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과 그것도 축복을 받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의 인생이 행복하게 된다는 말이에요. 그렇죠? 행복한 인생으로 바뀌게 되는 거예요. 둘째, 주변 사람들의 칭찬을 받으며 하나님께 영광이 됩니다. 237 나라는 세계복음화죠. 237 전도는 뭡니까? 플랫폼 전도라고 했잖아요. 가정과 현장과 교회가 플랫폼이 되어 사람들이 필요한 것이 있어서 찾아올 수밖에 없는 그런 전도를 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부모님의 사랑과 칭찬을 받고 자라며 자녀의 도리를 잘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주변 사람들이, 성도들이 부모님을 섬기는 모습을 보면서 칭찬을 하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영광을 돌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성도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사도행전 2장 47절에 보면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고린도후서 10장 31절에 보면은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고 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사람들이 부러워하며 전도가 되어지고 제자가 세워지게 됩니다. 세상 사람들이 자신들은 부모에게 잘 효도하고 그렇게 살지 못하는데 우리 성도들의 가정이 부모님께 효도하는 것을 보면은 부러워하고 성도들의 개인의 삶과 가정이 하나님이 함께하는 임마누엘의 축복을 누리며 행복한 가정으로 이렇게 변화되는 것을 보면은요, 주변 사람들이 나도 그렇게 살고 싶겠다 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자기 가정하고 확실히 다르잖아요. 모든 사람은 다 행복하게 살기 원하고 행복한 가정을 꿈꾸지 않습니까? 근데 그게 잘 안 되잖아요. 그렇죠? 복음이 없으면 그게 안 되는 거라. 그래서 나도 그렇게 살아야지 하면서 뭐가 됩니까? 전도가 되어지고 거기서 제자가 나오는 거죠. 그렇죠? 성경에 보면은 아브라함을 시기하고 질투하던 블레셋 왕 아비멜렉이 뭡니까? 또 이삭을 또 질투하잖아요. 근데 그 이삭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보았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뭡니까? 우리 성도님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신 것이 주변 사람들에게 보이는 되는 거죠. 우리가 사람들을 막 경쟁하고 싸우고 막 시기 질투하고 그렇게 우리는 살면 안 됩니다. 그렇죠? 근데 불신자의 삶이 그렇지 않습니까? 창세기 26장 28절을 보면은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심을 우리가 분명히 보았으므로 우리의 사이고 우리와 너 사이에 맹세하여 너와 계약을 맺으리라 말하였노라고 했습니다. 또 이 보디발 장군이 뭡니까? 그 불신자가 요셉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봤다. 하나님이 너와 계신 걸 봤다 그랬잖아요. 그렇죠? 바로왕이 또 봤잖아요. 그겁니다. 하나님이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하는 것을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 이렇게 보여주는 게 그게 전도죠. 그렇죠? 말로 막 설득하고 그런 게 아니잖아요. 말 잘한다고 그게 되는 게 아니죠. 임마누엘을 누리면은 되어지는 거죠. 전도는 하는 것이 아니라 되어지는 겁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축복을 누리게 되면 그건 되어지는 거죠. 그렇죠? 그때까지 우리는 기다려야 됩니다. 되어질 때까지. 그래서 전도자의 삶을 살자는 거 아닙니까? 강단에서 선포되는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그러한 전도자의 삶을 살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전도자의 삶은 강단의 말씀 순종하고 따라가는 거죠. 그러면은 원수와도 사이좋게 되는 그러한 친구같이 지내게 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는 거죠. 잠언 16장 7절에 사람의 행위가 여호와를 기쁘시게 하면 그 사람의 원수라도 그와 더불어 화목하게 하시느니라. 우리 성도님들이 이런 복을 받는 거 최고의 복을 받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수와 싸우는 게 아니라 화목하게 지내는 그러한 축복을 누리시고 자녀의 도리를 우리가 자라는 그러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귀중한 어버이 주일에 237 전도를 위한 자녀의 도리라는 말씀을 주셨는데 우리가 이 말씀을 따라서 부모님께 순종하며 또 하나님을 잘 섬기는 귀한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